안녕하세요 여러분, 주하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그동안 조금씩 요청 주셨던 고데기 영상을 찍어볼 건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봄에 파마를 하고 지금 거의 다 풀린 상태라서 요즘은 맨날 고데기를 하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난번 중단발 고데기 영상과 마찬가지로 여전히 제 고데기 실력은 <laughs> 지지부진하기 때문에 제가 하는 방법은 여러분들 모두 할 수 있을 만큼 매우 쉬운 방법이라는 거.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이 보다나 사십 밀리미터 고데기를 사용할 거고요. 지난번 영상에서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사십 밀리미터 고데기 말고 되게 얇은 삼십이 밀리미터나 삼십육 밀리미터 고데기도 많이 물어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얇은 고데기로 하면 어떤 느낌이 나오는지까지도 뒤에 조금 더 붙여드릴게요. 그것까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게요. 귀 윗부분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살짝 사선으로 올라가서 한번 섹션을 나눠줄게요. 그냥 떨어지지 않게만 위에 살짝 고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남아있는 머리는 이렇게 양쪽으로 나눠서 가지고 와주세요. 머리는 여러분들이 편한 만큼씩 잡아서 해주시면 되는데 이 한 부분을 한 세 번 정도 나눠서 진행을 합니다. 하는 머리 말고는 그냥 뒤로 넘겨 놓으시면 편하고요. 저는 주로 백칠십, 백팔십 도에 놓고 사용을 합니다. 이 고데기를 집게손가락으로 이 집게 부분을 잡아주시고 벌려서 머리랑 딱 구십 도가 되는 방향으로 최대한 깊숙이 넣어주시고요. 한 바퀴 그냥 한 바퀴 이렇게 굴려주세요. 요, 여기서 만나게끔 한 삼 초 정도 고정을 해주시고 윗부분 머리를 그대로 빼서 다시 한 바퀴 굴려주시면 됩니다. 계속 보여드릴 테니까 너무 어? 뭐야 방금 뭐가 지나간 거지? 안 하셔도 되고요. 또 한 번 대충 어느 정도 고정을 시켰다가 위에만 살짝 빼서 아래로 한 바퀴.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고데기를 살짝 빼면 이 윗부분만 살짝 빠지거든요. 그걸 다시 한 바퀴. 머리 끝부분까지 왔을 때 최대한 탱글하게 유지가 되는 각도에 놔주시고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렇-, 이렇게 되면 웨이브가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되게 골고루 열을 받았기 때문에 위에서부터 탱글한 컬이 만들어지거든요. 너무 무게가 이렇게 축 처지지 않게 한번 손가락으로 위에 살짝 볼륨을 넣어주시고 이대로 놔둘게요. 거의 수직으로 넣고 끝까지 넣어서 한 바퀴. 그 다음에 그대로 고데기를 빼준다고 생각하고 윗부분만 빠지게 하고 한 바퀴. 근데 이때 고데기를 너무 잡아당기면 윗부분 컬이 이렇게 당기듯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너무 힘을 주지 않은 상태를 유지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또 한 바퀴 돌리고 그대로 아래로 잡아당기면 위에 것만 나오거든요. 이렇게.
끝부분까지 오면 최대한 머리가 남, 끝부분이 남지 않게 안, 안까지 넣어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얘까지만 보면 다들 이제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수직으로 넣고 끝까지 최대한 윗부분에서 한 바퀴 돌려주시고요. 이렇게 말려져 있는 상태에서 고데기를 그대로 아래로 한번 빼면 제일 윗부분 컬만 나오거든요. 남아있는 걸로 다시 한 바퀴 돌리고 그대로 빼고 이것도 그대로 빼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요런, 요런 컬이 만들어집니다. 바로 풀어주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더 오래 컬이 유지될 수 있도록 고데기 하는 도중에는 그냥 나, 냅, 냅둬요. 또 여러분들 이제 방향 바뀌는 거 많이들 헷갈려 하시는데 반대쪽도 똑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왼손으로 항상 반대 방향으로 고데기를 잡고 검지로 넣고요. 그대로 수직으로 들어가서 한 바퀴 굴려주시고 이때 목에 고데기 닿지 않도록 여러분 특히나 조심하셔야 되고요. 살짝 빼주고 똑같아요. 방법은 이제 계속 똑같습니다, 여러분. 아랫부분으로 갈수록 이제 고데기 빼, 빼는 게 더 편해져요. 이제 여러분들 머리를 하나 스치는 생각이 드실 텐데 설마 이게 끝인가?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쵸? 이게 끝입니다. 그래서 너무 간단하죠. 밑에 한 섹션 다 해줬고 얘를 그냥 가만히 둔 상태에서 위에 머리를 풀어줄게요. 여러분들이 한 머리와 안 한 머리를 조금 잘 구분을 해서 고데기를 해주셔야 돼요. 윗부분에 머리를 그냥 이렇게 살짝씩 살짝씩 집어서 진행을 해주는데 방법은 똑같이 진행을 해줍니다. 이게 아까 제가 밑에 머리를 다 안 풀어놓은 이유가 밑에 머리가 이렇게 뭉텅이로 고정이 되어 있으면 위에서 안 한 머리 찾기가 조금 더 수월해서 그런 거거든요. 끝에까지. 이렇게 보면 안 한 머리랑 한 머리랑 너무 구분이 잘 돼서 금방금방 이렇게 잡을 수 있어요. 똑같이 왼손으로 잡고 집게 잡고 잡고 돌리고 윗 아래로 살짝 내려서 돌려주기. 똑같이 반대 방향, 바깥 방향 빼고 바깥으로 돌리고 빼고 바깥으로.
이제 보시면 안앞머리 없이 이렇게 다 뭉텅이로 끝이 났고요. 손가락으로 이렇게 살살살살 풀어주시면 되는데 혹시나 나는 정말 지속력을 엄청 길게 가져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어, 스프레이 같은 걸로 살짝 고정을 시키신 다음에 풀어주시면 더 효과적이에요. 보시면 엄청 그렇게 막 굵직굵직하게 들어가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 물결 느낌이 나는 그런 웨이브로 컬이 나옵니다. 온도는 백육십으로 낮췄고요. 일단 머리 볼륨부터 넣을게요. 손가락으로 얇게 윗머리를 잡아주시고 고데기를 그대로 안에 넣어서 집게를 찝는 게 아니라 반대 방향으로 이 봉을 최대한 밀어주시면 손바닥 전체로 좀 열이 이 안까지 들어가도록 눌러주시면 됩니다. 제가 해본 방법 중에 가장 좀 확실하게 머리 볼륨이 들어가는 방법이에요. 반대쪽도 똑같이 검지로 윗부분 살짝 떠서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앞머리를 살짝 정리를 해줄 건데 옆머리, 앞머리만 살짝 잡아서 윗부분에 아까 했던 것처럼 볼륨 살짝 넣어주시고 그대로 한번 컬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주시면 제 고데기 방법은 끝이에요.
I've been waiting all night. Watch you blow up my life. Please don't come over, 'cause you're not sober. Yeah, now you know that ain't right. If your dude knew you was coming over, that would be a problem. Yeah. If our friends knew undercover love and they would try to solve it, solve it, yeah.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you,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you. Oh.
Hey, please don't touch me like that. Yeah. 'Cause you know I'll react. Don't make me do this. I feel so foolish. No, breaking rules, and that's facts, facts, facts. If your dude knew you was coming over, that would be a problem. If our friends knew undercover love and they would try to solve it, solve it, yeah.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you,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you, you, you. Oh, oh, oh. And I know that when you come along, I'll be sure. If it's wrong, then tell me that I'm wrong. I don't care. It makes me happy. And if you're happy, then let's be happy. Then let's be happy. Yeah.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you. Me and you, what we do, it stays between me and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요즘 하고 다니는 고데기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사십 밀리미터랑 조금 더 얇은 고데기에 따라서 느낌이 정말 많이 달라지는 방법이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스타일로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는 다음 영상으로 또 금방 만나요.